안녕하세요. 삼 학년 학생 여러분. 칠 단원 외권과 우주개발 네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별의 밝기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하늘의 별은 우리가 밤하늘을 보게 되면 어떤 별은 되게 밝게 보이고 어떤 별은 되게 어두워서 잘 안 보이죠. 그러니까 큰 개 자리에 뭐 시리우스, 오리온 자리에 리겔처럼 되게 잘 보이는 별도 있지만 어떤 별은 희미해서 잘 보이지 않죠. 이러한 별들을 나누어서 등급으로 표시한 사람이 고대의 히파르코스라는 사람입니다. 자, 우리 눈에 잘 보이는 행성은 당연히 일 등성, 가장 어두운 별은 육 등성으로 나타내게 되는데, 자, 이 일 등성은 육 등성에 비해서 약 백 배 정도 밝다고 합니다. 자, 그럼 태양은 일 등성일까? 태양은 일 등성이 아니라 마이너스 이십육 점 팔 등성이에요. 자, 현재는 이, 이 사람이 고대 사람이었으니까 현재는 망원경이 훨씬 더 발달을 했잖아요. 이 망원경으로 봤을 때 태양은 훨씬 더 밝은 별이야, 이 일 등성에 비해서. 그래서 일 등급보다 현재 밝은 별들은 뭐 영 등급, 마이너스 몇 등급 등으로 나타내고 육 등급보다 어두운 별들도 더 많이 발견을 했겠죠. 망원경이 발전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더 어두운 별들은 칠 등급, 팔 등급으로 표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현재 아까 말했듯이 태양은 마이너스 이십육 점 팔 등급, 아까 말했던 시리우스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일 점 오 등급이 됩니다. 자, 이렇게 별의 밝기가 다르게 보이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자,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아주 간단한 실험을 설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 그림을 보게 되면 지금 손전등의 크기가 얘는 크고 얘는 작죠. 자, 그러면 별의 밝기는, 그러니까 이게 별이라고 생각하면 어떤 게 더 밝을까요? 여기 큰 손전등이 훨씬 더 밝겠죠. 자, 그럼 나 그림을 보자. 이번에는 손전등의 크기가 똑같네요. 똑같은데 하나는 가까이 있고 하나는 멀리 있어. 어떤 게 더 밝을까요? 가까이 있는 게 더 밝겠죠. 그러니까 이거랑 마찬가지로 별도 마찬가지예요. 큰 별 그리고 가까이 있는 별이 더 밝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겉보기 등급이랑 절대 등급에 대해서 배워볼 텐데 이것을 이해하기 전에 선생님이 간단한 사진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 자, 얘는 강호동, 얘는 여자 연예인. 어떤 사람이 머리가 더 커요? 딱 보기에도 강호동이 머리가 더 크지. 그러면 얘랑 얘랑 머리 크기가 같아 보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강호동이? 뒤로 물러나야 되죠. 우리가 왜 사진 찍을 때 얼굴 작게 나와 보이려고 뒤로 이렇게 물러나잖아요. 그거랑 똑같죠. 그래서 지구에서 보는 별들도 마찬가지예요. 강호동이 멀리 있으면 강호동의 머리 크기랑 여기 있는 여자 연예인이 머리 크기가 같은 것, 같은 걸로 보이는 것처럼 음. 실제, 사실은 실제 크기는 같은데 어떤 별들은 지구랑 가까이 있어서 되게 크고 밝게 보이고 어떤 별들은 되게 멀리 있어서 작고 어둡게 보이게 되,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을 표현한 것이 바로 겉보기 등급이랑 절대 등급입니다.
자, 우리가 사용하는 등급이 겉보기 등급이랑 절대 등급인데 겉보기 등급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겉보기 등급은 우리 눈에 보이는 별의 밝기에 따라서 정한 등급. 그러니까 지구에서 봤을 때 별의 밝기에 따라서 정한 등급이 바로 겉보기 등급이고, 당연히 얘는 별까지 거리가 멀어질수록 어둡게 보이게 되겠죠. 자, 다음은 절대 등급입니다. 자, 우리가 머리 크기를 비교해. 근데 얘는 백 미터 앞에다 놔두고 얘는 천 미터 뒤에다 놔뒀어. 당연히 가까이 있는 애가 머리 크기가 커 보이겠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실제로 머리 크기를 비교하려면 같은 거리에다 두고 두 개의 크기를 비교해야겠죠. 그래서 이 절대 등급은 무엇이냐면 모든 별들이 이 십 파섹이라는 지구에서 십 파섹 떨어진 요 거리라는 가까이 있는 거리에다 두고 밝기를 정한 것이 바로 절대 등급이에요. 당연히 얘는, 얘도 마찬가지겠죠. 별까지 거리가 멀수록 밝기가 어두워지게 되겠죠. 그때 사진을 보게 되면 별까지 거리가 일이었던 곳의 밝기가 일이라면 별까지 거리가 두 배가 되게 되면 밝기가 사분의 일로 줄어들고 세 배가 되게 되면 구분의 일로 줄어들게 됩니다. 자, 이 두 가지 겉보기 등급이랑 절대 등급을 비교해서 어떤 게 지구랑 가까이 있는 별인지 어떤 게 지구랑 멀리 있는 별인지 알아내게 되는데, 자, 만약에 지구에서 우리가 지구에서 본 별의 등급이 겉보기 등급이 일 등급이었어. 근데 실제로 십 파섹이라는 거리에다 두고 밝기를 재어봤더니 얘는 이 등급이었대. 그러면 얘는 지구랑 가까이 있는 별일까? 멀리 있는 별일까? 자, 지구에서 봤을 때 일 등급으로 보였다는 소리는 지구에 가까이 있는 별이란 소리겠죠. 그래서 별의 등급이랑 별까지 거리는 겉보기 등급이랑 절대 등급을 비교해서 나타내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등급이 낮을수록 밝은 별이라 그랬죠. 그래서 겉보기 등급이 절대 등급보다 작을 경우에는 지구에 가까이 있는 십 파섹보다 가까이 있는 별이 되는 거고, 당연히 십 파섹의 거리에 있는 별은 겉보기 등급이랑 절대 등급의 크기가 같겠죠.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면 태양이랑 북극성을 두고 선생님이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태양 같은 경우는 겉보기 등급이 마이너스 이십육 점 팔이야. 근데 십 파섹의 거리에다 두고 등급을 봤더니 사 점 팔이요. 어떤 게 더 커요? 얘가 더 크다고 하면 안 되죠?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니까 사 점 팔이 더 크죠. 그러면 이 태양은 겉보기 등급보다 절대 등급이 더 크네. 그럼 얘는 십 파섹의 거리보다 가까이 있는 별이 되는 거고, 북극성 같은 경우는 지구에서 봤을 때 겉보기 등급이 이 점 일이었어요. 근데 실제로 십 파섹의 거리에다 두고 봤더니 절대 등급이 마이너스 삼 점 칠이었어요. 얘 같은 경우는 겉보기 등급이 절대 등급보다 더 크죠. 그러면 얘, 이 북극성은 십 파섹의 거리보다 멀리 있는 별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정리한 말을 보면 당연히 태양은 겉보기 등급이 절대 등급보다 작으니까 십 파섹보다 가까이 있는 별이고, 북극성은 겉보기 등급이 절대 등급보다 크니까 십 파섹보다 멀리 있는 별이 되는 것입니다. 자, 어떻게 오늘 내용 잘 이해가 됐나요? 자, 나머지 잘 이해 못한 내용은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랑 수업을 같이 하면서 이해해 보도록 하고요. 자, 이상으로 거꾸로 수업 네 번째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